안철수 위원장께서 그 오전에 공식 일정을 취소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윤 당선인의 입장은 지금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어, <laughs> 오전 일정을 취소하셨다라는 것을 저희가 일단은 인수위 쪽에 확인을 좀 해봤는데 당선인께서 직접 보고를 아직 받으셨는지는 모르겠고요. 어, 인수위 위원장님의 일정에 관해서 저희가 어, 입장을 내는 것은 뭐 적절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개인 사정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어제 윤석열 당선인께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지명한 이후 이제 파장이 큰데요. 민주당에서 반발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일각에선 당선인이 강조하셨던 통합과 협치가 물 건너간 것이 아니냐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당선인이 따로 언급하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후에 언급하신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거꾸로 질문을 여쭈면 어떤 부분에서 민주당이 크게 반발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어, 지금 그 검수완박 관련해서 그에 대해서 지금 이, 그 이번 인선이 그와 관련돼서 어, 그 당선인께서 그걸, 그것을 염두에 두고 인선을 내신 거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에 대해서 지금 반발이 예상된다는 얘기가 나오, 지금 전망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쭌 거거든요.
예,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뭐 이미 여러 경로를 통해서 오늘 아침 보도를 보니까 어, 저희 국민의힘의 원내대표이신 권성동 대표께서도 어, 내각 인선 고민하는 초기 단계부터 한동훈 후보를 당선인께서 생각, 염두에 두고 있으셨다라는 말씀도 하셨는데요. 어제 발표하셨다시피 같은 검찰에서 지켜보신 바 법무부의 수장이 될 만한 충분한 자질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고, 그리고 영어가 융통하다고 또 따로 특별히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각 정부의 부처를 세계적인 수준에 맞는 어, 그런 부처들로 격상시키겠다라는 당선인의 구상에 부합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해서 내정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저희 장관 후보자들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검증 이슈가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뭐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뭐 자녀분들이 편입을 했다라는 의혹도 있고, 각종 후보자들이 이제 칼럼에서 부적절한 단어를 사용했다, 뭐 이런 문제, 다른 다른 부적절한 표현을 사용했다는 논란도 있는데, 이게 이제 당선인 측에서는 검증 과정에서 이제 다 확인을 하시고 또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인선을 하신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예. 후보자를 지명하기까지 물론 인사검증을 내부에서 치열하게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그러나 국민 앞에 눈높이에 맞는 장관을 인선하기까지 저희가 청문회라는 제도를 두는 것은 그 과정에서 미리 걸러지지 못한 내용이 있는지 더 면밀하게 살펴보기 위함이기 때문에 지금 제기되는 많은 논란들에 대해서 혹은 의혹, 뭐 의문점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청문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 후보자들께 질문을 던져주시고 후보자들께서는 어, 거기에 대해서 상세히 소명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안에서 내부 검증팀이나 이렇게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그 시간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